그래서 여기서 보면 결혼이 이제 이루어질는가를 알아보려고 했는데, 괘를 뽑아보니까 수지비, 수지비였어요. 수지비였는데 이제 상효, 아, 상효가 이제 도, 저기, 막 동해가지고, 상효가 동해서 묘목관으로 변했네요. 그래서 상효가 바뀌면서, 변하면서, 뭐, 아, 이거 뭐냐면은 풍지관으로, 풍지관으로, 아, 저, 저, 직해가 됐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면, 아, 상효에, 요게 보면은 세효의 관이 지세를 했고, 응효의 재효가 이렇게 딱 그, 저기, 막 지세를 했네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그래서 딱 보니까 이 관은 남자고, 아, 남편, 나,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신랑이고, 여기는, 자, 재는 신부가 되겠죠. 그래서 세와 응의 신랑과 신부가 뜬 거 보니까, 아, 아, 저 뭐가 좀 이루어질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음, 어, 응이 여기 보면, 응이 여기, 재효가 보면, 신월과 자월. 요거 보면 요거 수 아닙니까? 이거 금생수가 되고 또 자월 이렇게 해서 힘을 받고 있네요. 그래서 왕하죠. 굉장히. 이 재효가 굉장히 왕합니다. 그래서 요 뭐, 어, 요 거기다가, 거기다가 이, 이 재효가, 아, 재효가 이 관여를 또 이게 동해 가지고 또, 아, 생하고 있죠. 생하고 있습니다. 지세를 하고 있는 이 관을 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 쪽에서 좀 더 서두르는 그런 느낌이 드는군요. 그래서, 아, 이 결혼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상이 돼요. 그래서, 아, 나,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 이제 그 볼 때, 남자 쪽에서 볼 때는 세효의 양이, 어, 들어서 있으면은 더 좋고, 아, 여자 쪽에서 볼 때는 세효에 이제 음효가 들어 있으면 더 좋다. 또 이렇게도 보는데, 아, 일반적으로 또 이렇게 참, 어, 세효와 음효의 관과 재가 이렇게 딱 들어있다 그런다면은, 아, 이것도 참 금상첨화라고 말할 수 있겠죠. 네. 자, 요번에 이제 결혼 관련해 가지고 이 괘는 이제 천풍구가 나왔네요. 천, 풍, 천풍구, 천풍구가 나왔는데 오효가 동해서, 오효가 동해서 화풍정으로 변했습니다. 화풍정형으로, 어, 화풍정. 그래서 오효가 동해서 미토부효로 바뀌었네요. 자, 여기서는 이제 그 남자 쪽에서 이제 본다고 생각을 하면은, 요게 이제 오효 관효, 관효인데 이게 미월 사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오미 합이 되고 또, 아, 사오미 뭐 이게 삼합도 되고 막 이렇게 돼가지고 아주 굉장히 왕하네요. 굉장히 왕하고, 또 여기 이제 세효 같은 경우에 보면은 뭐 충미충이 돼가지고 뭐, 어, 저거 하긴 하지만은 워낙 왕하기는 왕하기 때문에, 아, 혼사가 진행은, 아, 계속되고 있지만, 있지만 여기서 한번 쭉 보세요. 여기 쭉 보시면은, 아, 재효가 없죠. 재효가 여기 복신으로 여기 재효가 있습니다. 복신으로 재효가 있는 걸로 보아서는 거기다가 복신 재효가 공망이다. 공망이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막 남자는 그냥 뭐 하려고 애를 쓰는데, 아, 상대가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부감이, 아, 있어도 뭐 없는 거랑 똑같다는 얘기는 신부감이 마음에 안 든다, 안 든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되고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단 진행은 되고는 있지만, 지금 대-, 진행은 되고 있지만은, 아, 이 사람이 언제냐? 아, 미월이 지나서 술월, 술월이 되면, 어, 요 술은 뭐냐면은 화의 묘입니다. 화의 묘. 화의 묘가 돼요. 여기서 관이 오화잖아요. 이게 술월에 여기 입묘가 되니까, 입고가 되니까, 입고가 되면서 그러면서, 아, 결혼 혼사 얘기는 중단이 된다 하는 걸로, 아, 그렇게, 아, 해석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요번 결혼은요, 요, 요번 결혼은 이제 결혼 관련해서 괘를 뽑아 보니까 이제 풍뢰익이라는, 풍뢰익이라는, 아, 괘가 나왔습니다. 풍뢰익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효가 변해서 이효가 동해가지고 임목이 묘목으로 방-, 변했죠. 아, 요게 이게 동해가지고, 아, 그, 그래서 풍택중부로 변했습니다. 풍뢰익이 풍택중부로 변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여기서 보시면, 아, 유금관, 아, 여기서 유금, 어, 어, 유금이, 아, 요, 요, 요게 복신이군요. 요게 복신으로 돼 있습니다. 요게, 아, 유, 유금, 어, 관이 이게 복신으로 요게 돼, 돼 있네요. 이렇게 복신으로. 아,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복신으로 돼 있으면, 아, 밑에 깔려 있는 거니까, 숨어 있는 거니까, 엎어져 있는 거니까, 아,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뭐 좀 애를 먹는 거죠. 이제 속 안에 그 숨어 있는 거니까는요. 유금관은 진토제의, 진토제의 아, 복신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진유해서 복신과 이게 합이 됐네요. 복신과 여기 합이 됐습니다. 요 제, 아, 요 복신과 합이 됐어요. 합이 됐고, 아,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아, 여기 이제 가만히 보면은 인목이 여기가 인목이 동했잖아요. 인목이 형이 동해서, 형이 동해서 뭐냐면은 묘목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묘목으로 바뀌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인목이 묘목으로 바뀌었으니까 뭡니까? 이게 진신이 되죠. 같은 오행인데 이게 저거니까 진신이 됐어. 뭔가 그러니까 진전이 되는 겁니다. 진전이 된다는 얘기는 뭐 결혼 때문에 이걸 보고 있는 거니까 결혼은 진행이 되겠죠. 결혼은 진행이 되는데, 결혼은 진행이 되는데, 아, 여기 결혼 후가 불, 불, 불길하다. 왜냐하면은 인목형이, 인목형이, 아, 이게 뭐냐면 재를 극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동해서 이걸 극하고 있잖아요. 형이 이거 재를 극하고 있잖아요. 세요, 예, 여기 있는 재를 극하고 있기 때문에 결혼이 진행되더라도 결혼 후에, 아, 뒤에 후환이 있을 것 같다. 어떤 후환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결혼으로 인한 아, 뒤끝이 좀 있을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 제가 설명해 놓은 것처럼 동효가, 동효가 세를 극하면, 세를 극하면 훗날 분쟁이 있다. 그러니까, 아, 동효가 세를 만약에 극한다면, 아, 어, 결혼을 보는 육효에 있어서는, 아, 훗날 분쟁의 소지가 있다. 이렇게, 아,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결혼 관련해서 어떤 분이 이제 괘를 뽑았는데, 이제 괘가 뭐냐면 천지비괘가 나왔습니다. 천지비괘가 나와서 상효가 변해서, 상효가 변해서 술토가 미토로 변했죠. 술토가 미토로 변했고, 그래서 이게 보면 택지췌가 됐습니다. 택지췌. 예. 요게 이제, 어, 요게, 어, 양효로 변하면, 아, 태, 태, 태위 택이 되죠. 그래서 택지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참, 요렇게 되는데, 아, 요거는 육합계죠. 육합계, 육합계, 육합계를 이렇게 보면은 되게 이제 육합계가 되면 일반적으로 좀 뭔가 추진하려고 하는 게 좀 쉽게 이루어질 것 같은 느낌이 어, 오는데, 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두고 보죠.
자, 초효 미토 부와 초효 미, 어, 초효의 미토 부, 미토 부와 상효 술토, 요 부가 두 개나 있나요? 요게 두 개, 요게 또 두 개가 있고, 여기 상효에 있는 술토부는 또 변해가지고 미토부로 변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뭐 부효가 변효까지 하면 뭐 세 개씩이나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효가 더더군다나 이제 동해서 부효가 동하면은 뭐를 극합니까? 재를 극하잖아요. 재를. 부효는 재를 극해. 여기에 있는 위도 재를 극하고 이놈도 적이고. 그래서 뭐냐 하면은, 아, 원신, 복신, 아, 자수를, 아, 이건 뭐냐면은, 아, 아, 재는, 아, 이게 만약에 재가 동하면은 뭐 이렇게 부를 극하기 좀 하지만은, 아, 그거보다는 뭐냐면은, 어, 여기에서 뭐냐면은 부효는, 부효는 뭐냐면은, 아, 손을 극하지 않습니까? 손을. 근데 여기 손이 하나가 있는데 손이 아, 이게 뭐냐면 복신이야. 이게 뭐, 무슨 얘기냐 하면 여기에 있는 이게 뭐냐면 원신이란 말이에요. 원신. 원신이라는 건 뭡니까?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아, 용신을 놓아주는, 용신을 도와주는 신을 원신이라고 하죠. 원신. 왜냐하면 여기에 보면 제에게는 원신이 뭡니까? 이게 목이잖아요. 목의 원신은 뭐예요? 수가 되지 않습니까? 수, 자수. 이 자수를 뭐냐 하면은 재를 도와주는 자수를 여기에서 보면은 부효가 이렇게 해서 양쪽에서 이걸 공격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뭐, 고리 무원이 된 겁니다. 이 세효가. 그래서 아, 이러한 경우에도 혼인은 이루어지기 힘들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어, 요 육효에서 부효가 발동이 되는데, 부효가 발동이 되고, 어, 부효가 발동이 되고, 어, 아니면 부효가 두 개가 두 개가 있든가, 그런 경우에는 아, 손을 극하기 때문에, 손을 극하기 때문에 아, 그 결혼은 이루어지기 쉽지 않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은 아, 차질이 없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